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헤드 무게를 어떻게 느낄 수 있고 어떻게 힘을 빼는지 제가 알 수 있는 모든 것 중에 가장 좋은 걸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이렇게 가만히 서 있어요. 이렇게 정면을 보고 서 있어 볼게요. 여러분들도 똑같고 저도 똑같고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몸을 쓰지 않는 상태에서 원을 이쪽으로 그릴 수도 있고, 팔의 원을 가운데로 그릴 수도 있고, 팔의 원을 왼쪽으로 그릴 수도 있어요. 그쵸? 골프에서 써야 되는 팔의 원은 어느 방향이냐면, 몸이 정면을 보고 있을 때는 이렇게 원을 그리지만 몸이 오른쪽으로 회전을 하기 때문에 우리 팔의 방향은 사실상 이 방향이 우리 팔을 원을 그리는 방향이에요. 처음에 지금 여러분들도 서서 따라해 보면 알겠지만 저처럼 이렇게 서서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고 계실 거냐면 오른쪽으로 휘두르기 위해서 몸을 막 이렇게 하고 계실 거예요. 진짜 안 그럴 것 같잖아요. 근데 진짜 다 몸을 이렇게 하고 계세요. 팔만 이렇게 움직이는 방법을 알아야 헤드 무게를 느낄 수 있어요. 마치 쥐불놀이라고 하죠. 이 헤드의 원심력을 느끼려면 항상 내가 이쪽으로 가다가 갑자기 당겨버리는 게 아니라 항상 원이 직선으로 다닐 수 있어야 헤드의 무게라는 게 최대로 느껴져요. 채를 잡고 하면 엄청 많이 이 상태에서 느껴질 거예요. 단 몸이 따라다닌다면 헤드 무게는 안 느껴져요. 구심점이 정확하게 잡혀 있는 상태에서만 헤드 무게가 최대로 느낄 수 있어요. 명치 기준으로 앞으로 손에 원을 그리는 게 우리 팔의 원심력을 느끼는 거지만, 우리가 백스윙 할 때는 회전을 하기 때문에 우리의 팔의 원은 대각선 방향, 공이 이쪽에 있으면 여기에다가 팔의 원을 그릴 수가 있어야 돼요. 두 번째 중요한 건 힘을 빼는 거예요. 골프든 뭐든 헤드 무게를 느낀다는 건 헤드를 던져서 이렇게 스피드를 내겠다는 거잖아요. 대부분 착각하고 있는 게 헤드 무게를 느끼기 위해서 실제로 손목을 사용해서 헤드 무게를 느끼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하지만 우리가 반대로 생각해 보면 공을 내가 저쪽으로 던지기 위해서 가지고 왔다가 던질 때 놓는 느낌, 힘을 툭 빼는 느낌을 알아야 되는데 대부분 오히려 헤드 무게를 느끼려고 공을 이렇게 던지는 거랑 굉장히 비슷해요. 실제로 헤드 무게를 느낄 수 있는 골퍼분들한테 임팩트 백을 치라고 하면 어떤 자세가 만들어지냐면 이렇게 임팩트에서 힘을 오히려 다 빼버리는 느낌이 만들어져요. 프로님들은 누구나 이렇게 만들어져요. 여기에서 정확하게 멈춰져요. 헤드 무게를 못 느끼는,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골퍼분들한테 임팩트 백을 치라고 하면 어떤 동작이 만들어지냐면 이렇게 손목의 힘으로 계속 끌고 가는 느낌이 들어요. 아까 말했듯이 두 번째는 공을 내가 잡아서 힘으로 던지는 거고, 하나는 잘 가지고 와서 놓는 거예요. 놓을 수가 있어야 헤드 무게를 느낄 수 있거든요. 놓는 방향이 절대 이쪽으로 가서는 안 돼요. 실제로 우리 몸이 회전하기 때문에 스윙은 타겟 방향으로 하지만 우리가 실제로 휘둘릴 때 느낌은 굉장히 한시 방향으로 느낌이 만들어져야 돼요. 그래야 헤드 무게를 느낄 수가 있어요. 특히 아이언뿐만 아니라 드라이버는 더더욱 우리 느낌에 원이 이렇게 있는 게 이 원이 이쪽으로 바뀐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실제로 여기로 휘둘러야 돼요. 실제로요. 이 느낌을 알고 나서 이 느낌에서 극대화를 하기 위해서 회전을 하는 거지, 절대 손의 움직임이 가다가 당겨지는, 이렇게 가다가 순간적으로 당겨지는 힘이 있으면 헤드 무게는 절대 느껴지지 않고 로테이션도 절대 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한시 방향으로 힘을 빼고 팔을, 몸이 오른쪽을 보고 있는 선에서 팔을 직선으로 움직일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힘을 자꾸 빼려고 노력해야 돼요. 이렇게 팔을 움직이면서 이 임팩트, 이 구간에서 힘을 툭, 툭 빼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절대 힘을 주는 느낌이 아니라 힘을 오히려 빼는 거죠. 자, 이렇게 한다면 공은 어디로 갈 거냐면, 공은 이렇게 지금 드로우가 잘 났지만 무조건 공이 오른쪽으로 출발을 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처음에는 로테이션이 잘 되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자꾸 이렇게 엎어치는 방식으로 헤드를 닫아왔기 때문에 손이 당겨지는 게 아닌 헤드의 무게로 던져진다면 자연스럽게 어떤 동작을 첨가하지 않아도 이렇게 릴리즈라는 동작이 천천히 천천히 생길 거예요. 처음에는 당연히 오른쪽으로 한 10m 가는 게 정상이에요. 하지만 계속 힘을 빼면 내 손이 이렇게 끌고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헤드가 힘을 빼버리면 헤드는 toe가 이렇게 돌게 되어 있어요. 오른쪽으로 간다고 겁나서 다시 당기지 말고 또 힘으로 손목으로 치지 말고 치다 보면 정말 그걸 믿고 힘을 빼다 보면 헤드가 어느 순간 휙 도는 느낌이 느껴질 거고, 그때부터 헤드 무게가 완전히 느껴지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기억해야 되는 부분은 손을 잡아당기는 힘이 있어서는 절대로 헤드 무게를 느낄 수 없고, 손은 항상 직선으로 원을 그릴 수 있어야 헤드 무게를 느낄 수 있는 거고, 두 번째, 헤드 무게를 느끼기 위해서 손목을 쓰거나 혹은 어깨를 써서 몸의 구심점이 바뀌게 되면 절대 헤드 무게는 느껴지지 않아요. 몸은 최대한 가만히 냅두고 이렇게 팔만 휘둘러서 헤드 무게만 느껴보시는 거예요. 저는 사실 유튜브 영상을 찍으면서 이렇게 헤드 무게를 느끼는 레슨을 할 때가 가장 기분이 좋거든요. 왜냐면 이게 여러분들한테 가장 도움이 되는 레슨이에요. 사실 제가 많은 사람들이 똑같은 거 맨날 한다고 기분 나빠하지만 않는다면 저는 5년 내내 이 레슨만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어요. 그만큼 가장 중요한 레슨이고, 다른 잡다한 레슨들은 사실 헤드 무게를 느끼고 나서 나중에 하셔도 돼요. 힘으로 공을 치던 골퍼들이 힘을 빼고 자꾸 원심력을 쳤을 때 처음 나오는 현상이 뭐냐면 비거리가 줄어요. 당연히 이 방식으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비거리가 주는 게 당연해요. 이거를 조금만 이겨내고 힘을 빼서 자꾸 헤드 무게를 이용해서 공을 치는 걸 하다 보면 비거리는 옛날보다 더 점차 늘어나가는 거지, 힘을 뺐다고 한 방에 옛날보다 비거리가 10m 늘어나는 경우는 없어요. 그러니까 비거리가 안 나간다고 아, 내가 뭐 잘못하는 건가 하고 다시 또 힘으로 자꾸 치려 하지 말고 조금만 믿고 해보세요. 제가 생각했을 때 한 2000개 정도 공을 이렇게 치면 헤드 무게를 느껴서 원래 거리가 나오고, 더 지나면 옛날보다 거리가 더 많이 나오고, 여기서 더 중요한 건 거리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연습 스윙처럼 정말 이쁜 스윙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정말 너무너무 중요한 레슨이니까 꼭 해보세요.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여러분들이 헤드 무게를 느끼고 있다, 정말 나는 이 방식으로 헤드 무게를 느끼고 있다면 한번 댓글 한번 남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꼭 연습 한번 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번 출근길 레슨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